준호 목사님 어깨에는 무거운 짐이 놓여 있었습니다. 교인들의 기대, 재정적인 어려움, 그리고 무엇보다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감. 그는 조용히 한숨을 쉬었습니다. 아내 민지 씨는 준호의 얼굴을 살폈습니다. 요즘 통잠을 못 자는 것 같아요. 민지는 남편의 힘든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교회에서는 언제나 밝은 미소와 따뜻한 말로 교인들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준호는 모든 이의 고민을 자신의 것처럼 끌어안았습니다. 집에 돌아온 준호는 지친 몸을 소파에 기댔습니다. 그때 딸 하은이가 달려와 아빠의 품에 안겼습니다. 아빠, 오늘 피곤해 보여요. 하은이의 따뜻한 손길에 준호의 마음이 조금 녹아내렸습니다. 민지는 조용히 준호 옆에 앉았습니다. 여보, 가끔은 쉬어도 괜찮아요. 모든 짐을 혼자 지려고 하지 마세요. 민지의 말은 준호의 마음속 깊은 곳을 울렸습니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다음 날 준호는 설교단에 섰습니다. 그는 완벽한 목사로서의 모습이 아닌 한 인간으로서의 솔직한 고백을 시작했습니다. 저도 때로는 넘어지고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기도가 저를 일으켜 세웁니다. 설교가 끝난 후 한 교인이 준호에게 다가왔습니다. 목사님, 저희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할게요. 혼자 힘들어하지 마세요. 그 말에 준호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는 비로소 공동체가 함께 짐을 나누는 곳임을 깨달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준호는 민지와 하은이와 함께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식탁 위에는 소박하지만 따뜻한 온기가 가득했습니다. 준호는 사랑하는 가족의 존재가 큰 힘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아빠, 이제 괜찮아요? 하은이가 물었습니다. 준호는 하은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대답했습니다. 응, 아빠는 이제 괜찮아. 그날 밤 준호는 오랜만에 깊은 잠에 들었습니다. 준호 목사님은 더 이상 완벽한 목사가 아닌 사랑받는 한 사람으로서 공동체와 가족의 품 안에서 진정한 평안을 찾았습니다. 그의 어깨의 짐은 여전히 있었지만 이제는 함께 나누는 짐이 되었습니다. 목회자 여러분, 이번에는 목회자의 재정 문제 중에서도 사회적, 가정적 부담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목회자의 삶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과 교인, 더 나아가 교회 공동체 전체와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다른 누구보다 재정적 스트레스와 공동체적 시선 속에 놓이게 됩니다. 이번에 크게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족 지원 구조에서 오는 부담과 공동체 모범성에서 오는 긴장입니다. 먼저 가족 지원 구조의 압박입니다. 목회자의 가정은 교회의 본보기가 되어야 한다는 교인들의 기대를 받습니다. 교인들은 목회자의 자녀가 신앙적, 도덕적뿐 아니라 학업적으로도 뛰어나길 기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결과 자녀 교육비에 과도한 투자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국내외 유학, 사립학교 진학 등은 재정적 압박을 키우는 요인이 됩니다. 또한 목회자는 교인들 앞에서 지나치게 가난하게 살 수도 없고 그렇다고 사치스럽게 살 수도 없습니다. 이중의 압박 속에서 소득 대비 지출 구조가 무너지고 재정 스트레스가 누적됩니다. 이를 해결할 실천적 방법을 살펴봅니다. 자녀 교육비는 무리하지 말고 장기적 계획과 공적 제도 활용으로 균형을 잡습니다. 가정의 생활 수준을 명확히 정하고 교회와 교인에게 설명할 수 있는 선에서 유지합니다. 배우자와 함께 가정 재정 원칙을 정하고 합의합니다. 둘째, 공동체적 모범성입니다. 목회자의 소비는 교인들의 눈에 쉽게 노출됩니다. 차량, 주택, 휴가, 교육비 사용까지 모두 평가의 대상이 됩니다. 고급 소비는 교인들에게 시험거리가 되고 지나친 절약은 교회의 체면을 깎아내릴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자산을 쌓으면 돈에 집착한다는 오해를 받을 수 있고 준비 없이 은퇴를 맞으면 교회의 짐이 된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따라서 목회자는 자산 축적과 사용에 있어서 검소와 준비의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목회자의 재정 생활은 곧 교회의 신뢰와 연결됩니다. 개인의 선택이 공동체 전체의 영성에 영향을 줍니다. 이를 해결하는 실천적 원칙을 제시합니다. 재정 투명성을 유지하며 교인 앞에서 명확한 기준과 원칙을 공유합니다. 균형 있는 자산 관리로서 은퇴 준비, 생활 안정, 헌금과 나눔을 균형 있게 배분합니다. 가정과 교회의 일관성을 유지하여 개인 생활 원칙과 교회 재정 원칙이 충돌하지 않도록 관리합니다. 실제 적용 가능한 전략 몇 가지를 제시합니다. 첫째, 생활 수준 가이드라인. 가정과 교회가 감당할 수 있는 생활 수준을 정하고 교인들의 기대치와 충돌하지 않도록 미리 설명합니다. 둘째, 교육비, 주거비 관리. 장학금, 정부 지원 제도를 활용하고 무리한 주택 대출은 피합니다. 주택 규모는 체면 유지와 재정 안정을 모두 고려한 수준에서 결정합니다. 셋째, 재정 점검 시스템. 가정에서도 예산 결산 구조를 도입해 매월 점검하며 배우자와 정기적으로 가정 재정 점검 모임을 가집니다.
넷째, 교인과의 소통. 교인들과 대화를 통해 목회자의 가정도 현실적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공유하고 이를 통해 오해와 기대를 줄입니다. 정리하면 목회자의 재정적 어려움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기대와 공동체적 시선에서 비롯됩니다. 가족 지원 구조로 인한 교육비, 생활비 압박, 공동체 앞에서 모범이 되어야 한다는 긴장이 어려움의 원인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재정 원칙, 투명한 관리, 검소와 준비의 균형을 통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목회자 여러분, 목회자의 재정은 곧 사역의 신뢰입니다. 오늘부터 가정 안에서 작은 원칙을 세우고 교회 앞에서는 투명성을 지키며 균형 잡힌 삶을 통해 교인들에게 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여섯 번째 동영상 강의가 남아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